안녕하세요. AZTechnology입니다. 이번 영상에서는 마이크로소프트사의 챗봇인 Bing AI를 이용해서 블렌더 파이썬 코드를 만들고 모델링에 적용하는 방법을 설명해 보겠습니다. OpenAI사의 ChatGPT 3.5 버전보다는 비교도 안되게 좋으며 ChatGPT 4 버전이랑 비교해도 결코 뒤처지지 않으며 더 좋은 것 같기도 합니다. 그리고 무엇보다 ChatGPT 4 버전 같은 경우는 현재 OpenAI사에서는 유료 사용자만 이용이 가능합니다. 하지만 MS사의 Bing AI는 무료이고 훨씬 간단하면서도 블렌더 파이썬 코드를 더 잘 만드는 것 같습니다. 이번 영상에서는 간단한 피라미드를 만드는 과정을 설명해 보겠습니다. 직접 모델링을 해도 되지만 파이썬 코드를 이용하면 간단하게 수치를 조절하면서 다양한 모델링 결과를 쉽게 만들어낼 수 있는 장점이 있습니다. 저는 블렌더 관련 다양한 영상을 업로드 중입니다. 아직 채널 구독을 안 하셨다면 구독 및 알람 설정 부탁드립니다. 먼저 마이크로소프트 엣지를 실행합니다. 그 다음에 Bing AI를 검색해 줍니다. 그 다음에 여기서 Bing을 선택하고 여기 채팅을 선택해서 이 채팅창으로 들어갑니다. 그리고 여기서 한 가지 중요한 게 이 마이크로소프트에 로그인을 해야 조금 더 자세하게 그리고 조금 더 긴 질문을 할 수 있습니다. 그 다음에 질문으로는 3차원 피라미드 모양으로 큐브를 쌓는 파이썬 코드를 작성해 달라고 하겠습니다. 그러면 Bing AI가 자동으로 질문을 분석한 다음에 실시간으로 코드를 만들어 줍니다. 지금 블렌더 파이썬 코드가 생성되고 있으며 이 각각의 코드에 대해서 별도의 설명도 같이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. 코드 생성이 완료됐고 이 코드에 대한 설명도 마지막에 이렇게 자세하게 설명이 나옵니다. 그리고 여기 보면은 이 피라미드의 레벨과 큐브 사이즈, distance를 조절해서 다양하게 바꿀 수 있다고 친절하게 설명이 나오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. 이제 이 코드를 복사해서 블렌더에서 실행해 보겠습니다. 이 코드를 복사하기 위해서는 여기 더보기에서 복사를 선택해 줍니다. 그리고 내용이 마음에 들었으면은 여기 좋아요도 한번 선택해 줍니다. 그리고 현재 영상도 좋아요를 한번 선택해 줍니다. 이번에는 블렌더를 실행하겠습니다. 그 다음에 블렌더를 실행한 다음에 첫 번째 화면에서 여기 오른쪽에 있는 scripting을 선택해 줍니다. 그 다음에 New 버튼을 눌러서 코드를 입력할 수 있는 창을 하나 만들어주고 방금 복사했었던 코드를 컨트롤 V를 눌러서 복사를 해주겠습니다. 근데 여기서 보면은 import bpy 위에 부분은 필요가 없는 부분입니다. 이렇게 선택을 해서 delete를 해주도록 하겠습니다. 그리고 제일 마지막에도 보면은 이 점 3개 밑 부분은 필요 없는 설명이기 때문에 이렇게 드래그를 해서 delete를 눌러서 삭제해 주도록 하겠습니다. 그 다음에 이 viewport에 있는 object는 단축키 A를 눌러서 다 선택을 한 다음에 delete 키를 눌러서 삭제해 줬습니다.
그 다음에 여기 실행 버튼이 있습니다. Run script를 실행하면은 이렇게 3차원으로 큐브가 피라미드 모양으로 생긴 것을 볼 수 있습니다. 이렇게 파이썬 코드를 만들어서 큐브를 만들면 좋은 점이 있습니다. 다시 A를 눌러서 Delete 키를 눌러서 삭제를 해준 다음에 지금 Bing AI가 설명해 줬듯이 이 레벨과 큐브 사이즈, 이 distance를 조절해서 다양한 장면으로 바꿔줄 수가 있습니다. 현재 레벨이 5였는데요. 이 레벨을 10으로 바꿔보겠습니다. 그 다음에 다시 Run script를 선택해 줍니다. 그러면 이렇게 10층짜리 피라미드가 생긴 것을 볼 수 있습니다. 다시 A를 눌러서 Delete 키를 해준 다음에 이번에는 distance가 0.1이 아니라 1로 한 다음에 다시 Run script를 실행해 주겠습니다. 그러면 이렇게 큐브와 큐브 사이의 간격이 1m로 바뀐 걸 볼 수 있고 다른 모습의 피라미드가 생긴 것을 볼 수 있습니다. 지금 MS사에서 Bing AI를 이용해서 블렌더 코드를 만들어 봤습니다. 이렇게 만든 코드는 OpenAI사의 ChatGPT를 이용해도 그대로 사용할 수 있습니다. 방금 전에 MS의 Bing AI를 이용해서 만든 블렌더 파이썬 코드는 OpenAI사의 ChatGPT를 이용해도 그대로 만들 수 있습니다. 하지만 기본으로 나오는 ChatGPT 3.5 버전 같은 경우에는 아직 성능이 부족해서 MS Bing AI만큼의 성능을 내지 못합니다. ChatGPT 4 같은 경우에는 비슷한 결과를 내지만 이 ChatGPT 4는 현재 유료 사용자만 이용할 수 있습니다. 저는 현재 유료 결제를 하고 있기 때문에 이렇게 ChatGPT 4를 이용할 수 있는데 일반 사용자 같은 경우에는 ChatGPT 3.5밖에 현재 이용할 수 없습니다. 이렇게 해서 정말 간단하게 이번 영상에서는 MS사의 Bing AI를 이용해서 블렌더 파이썬 코드를 만들고 모델링에 적용하는 방법을 설명해 봤습니다. 앞으로도 다양한 블렌더 영상을 계속해서 업로드 하겠습니다. 영상이 재밌었다면 좋아요, 구독 및 알람 설정 부탁드립니다. 영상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